오래된 예배당 안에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하는 유리 모자이크 벽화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마을 아이들에게 각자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거울 조각들을 가져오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아이들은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거울 조각들을 가지고 모여들었습니다. 예술가는 각기 다른 모양과 색깔을 가진 조각들을 받아서 정성껏 그것들을 하나의 작품으로 맞추어 갔습니다. 완성된 벽화는 빛이 비추면 놀라운 장면을 드러냈습니다. 예수님의 얼굴 형상이 반짝이는 유리 조각들 속에 드러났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며 감탄하며 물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작품이 나올 수 있습니까? 예술가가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조각 하나하나는 별 볼일 없고 또 별 의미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모두 함께 서로 맞추게 되었을 때 진짜 모습을 비출 수 있는 것입니다. 그날 오후 아이들은 자신이 가져온 조각 하나하나가 이렇게 멋지고 아름다운 예수님의 얼굴을 드러내는데 사용되었다는 것을 매우 자랑스럽게 여기며 아이들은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 요한복음 17장을 일컬어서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또 불리우고 있습니다. 구약의 대제사장은 성결함을 통해 백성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그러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입니다. 예수님도 이와 같은 심정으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 앞으로 이끄시길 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의 기도문이 이렇게 요한복음 17장 말씀 속에 담겨 있는 것을 우리는 읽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대제사장적 기도를 보시면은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위하여 기도하시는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앞으로 믿게 될 모든 사람을 위한 그런 미래의 세대에 상관없이 하나가 되는 교회를 위한 기도의 내용이 이 요한복음 17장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문의 주제들을 살펴보면은 영생과 영광, 그리고 보존과 거룩, 하나됨과 참여, 이러한 주제들이 예수님의 기도문 가운데 아주 중요한 주제를 이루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핵심 주제는 바로 하나됨, 일치입니다. 하나님과 아들 예수 그리스도 간의 하나됨, 그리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제자들과의 하나됨, 그리고 제자들 간의 하나됨, 그리스도인들 서로서로 간의 하나됨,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의 핵심 주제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 기도문 가운데 우리의 놀라운 모습, 쉬운 이야기인데 당연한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는데 우리의 놀라운 우리의 자리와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복음의 계승자로서, 복음을 이어받은 자로서 예수님의 기도 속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셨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중보 기도 가운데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본문 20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여기서 나는 예수님이죠. 예수님께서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주님의 중보기도 가운데 우리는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되어서 주님의 중보기도 가운데 예수님께서 늘 기억하시면서 잊지 아니하시고 쉬지 아니하시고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중보 기도를 하고 있는 그 대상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서 무엇을 중보기도 하셨습니까? 첫째, 예수님의 모든 시대에 온 교회와 성도들을 위한 기도는 앞서서 제자들을 위한 기도문 위에 포개진 기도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위한 예수님의 중보 기도는 제자들을 위한 동일한 기도의 내용으로부터 출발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제자들을 위한 중보 기도의 내용이 곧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의 중보 기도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신 내용은 두 가지 제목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먼저 15절 말씀입니다. 우리 15절 말씀 같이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중보기도 하시는 것은 우리를 저 세상으로 데려가기 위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에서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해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아버지, 제자들이 이 세상에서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셨던 것처럼 지금도 예수님은 아버지, 나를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다음으로 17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예수님이 아버지, 제자들이 진리로 거룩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셨던 것처럼 지금도 예수님은 아버지, 나를 믿는 사람들이 진리로 거룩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의 이 기도 속에 있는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이 세상에서 악에 빠지지 않고 거룩한 삶으로 살도록 부르셨고 그렇게 살아가도록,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 쉬지 않고 중보 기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이 오래된 기도가 여전히 유효한 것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치 않으시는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과 예수님의 영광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자신이 예수님의 중보기도 가운데 존재하는 존귀한 사람들이라는 이 믿음 위에 여러분 자신을 바라보시는 것이 매우 중요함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예수님은 대제사장적 기도의 핵심인 우리로 하나됨을 위하여 중보 기도하셨습니다. 본문 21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 되기를 위하여 기도하실 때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이렇게 하나가 되는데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가 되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냥 우리 하나 되자 하고 실로 봉합을 하는 것처럼 그냥 다 덮어두고 하나가 되자, 이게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처럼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이 사랑과 진리 가운데에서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것처럼 그들도 우리가 그렇게 하나가 되기를 원하는 것이 예수님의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우리더러 하나님 아버지와 자기 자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성령의 뜨거운 사랑과 진리 가운데에서 성령님과 더불어서 서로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로 우리라고 표현을 하셨던 것처럼 그러한 모습으로 닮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사랑과 진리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가는 과정 가운데 참여하여 그 모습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그 모습이 바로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이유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우리 곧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 교회를 실은 가장 정확히 들여다보고 있다는 것 아시죠? 밖에서 보면은 언제나 항상 가장 잘 보이거든요. 그렇죠? 세상은 웬만한 교회와 성도들의 나눔과 수고에 이제 더 이상 감동하지 않습니다. 복지기관이나 자원봉사단체를 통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나눔과 수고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안타깝게도 세상은 이러한 것들 때문에 교회를 찾지는 않습니다. 이제 문제는 무엇이냐? 세상이 보고 있는 것은, 세상이 성도들과 교회를 보고 있는 것은 하나님 자녀들 개개인과 그 개개인들이 모인 성도의 공동체 모임이 과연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나 따르고 얼마나 진짜 진실로 믿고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느냐, 이것을 실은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교도 설교자인 토마스 브루카는 이러한 말씀을 하였습니다. 불화와 분열은 그리스도인에게 어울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예를 들었습니다. 늑대가 어린 양을 괴롭히는 것은 당연하지만 목장 안에 있는 한 양이 다른 양을 괴롭히는 것은 부자연스럽고 기괴한 일입니다.
한 목초지 안에 있는 양들끼리 서로 괴롭히는 일들이 발생하는 것은 바로 교회답지 못하다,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답지 못하다라고 그가 처해 있는 환경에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우리 성도의 공동체가 하나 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공동체의 본질, 공동체가 보여주어야 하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성령 안에서 산다고 하기 때문에, 실은 우리가 믿고 있는 그 삼위일체 하나님이 사랑과 진리 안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합의를 이루고 계시는 것을 믿고 고백하고 있는데, 교회 공동체도 바로 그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의 믿음과 신앙생활의 본질이다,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예배 시간마다 사도신경을 우리가 고백을 하죠. 근데 사도신경의 가장 처음 고백하는 부분이 무엇입니까? 수요 예배 때는 잠깐 나누고 있는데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다시 말해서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뒷부분에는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는 나는 성령님을 믿습니다 라고 사도신경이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을 고백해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아가고 닮아감으로 성령 안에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할 때 우리도 이 고백 속에는 우리도 하나님의 속성처럼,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속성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면서 그리고 진리 가운데에서 하나가 되겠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을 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셋째, 예수님은 우리가 그분의 영광에 온전히 참여하기를 바라며 중보 기도하셨습니다. 본문 22절, 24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다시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우리는 이미 우리 안에 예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영광을 나누어 주셨다. 다시 말해서 공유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영광을 믿는 자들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하는 바로 본문 22절의 말씀을 잘 보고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24절의 말씀과 같이 전국적으로 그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 나라에서 바로 그 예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그 영광을 보는 가장 큰 영광에도 참여하기를 바라며 예수님께서는 그 영광의 길을 우리와 함께 걸어가기를 원하고 계시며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늘 중보기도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본문에 나오는 내게 주신 영광, 나의 영광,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러면 이것을 잘 이해를 하면은 예수님의 말씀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예수님의 영광은 22절과 24절 말씀을 통해서 잘 우리가 파악할 수 없지만 대제사장적 기도 초반부에 보면은 바로 4절과 5절 말씀을 보면은 거기에 보면은 이 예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두 번째 위격이신 성자 하나님으로서 마땅히 누려야 하는 영광이기도 하지만 예수님의 이 대제사장적 기도문을 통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그리스도로서의 사역과 관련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영광, 글로리, 이 영광은 예수께서 그리스도로서 이 땅 가운데에서 행하셨던 그 사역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예수님께 영광이 되었다. 그리고 그 영광을 바로 우리에게 나누어 주셨다. 우리와 함께 공유하기를 원하신다. 그리고 그 영광 가운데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나중에 예수님이 계시는 그곳에서 바로 그 영광을 우리가 뚜렷이 보고 참여하며 함께 기뻐할 수 있는 더 큰 영광 가운데 우리로 하여금 머물게 하시기 위하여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중보기도 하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하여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시는 사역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7장 3절에서 이 영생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서 하신 사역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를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그들에게 영생을 주신다, 영생을 주는 것이다 라고 17장 2절 말씀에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17장 3절 말씀에 바로 이 영생이라는 게 무엇이냐, 물론 하나님 나라 안에서 나중 생명이기도 하겠지만 적어도 대제사장적 기도문 가운데에서 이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정의하신 대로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 사역을, 바로 이 영생의 사역을 맡기시려고, 공유하시려고, 나누어 주시려고 우리를 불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영생의 사역이 곧 예수님의 사역이고 또 나중에 우리의 영광이기도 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영광스러운 영생의 사역은 다시 말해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또 믿고 따라 살아가게 하는 사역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은 많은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코끼리의 코를 만지고 그리고 코끼리의 다리를 만지면서 예수님의 사역은 이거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것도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오늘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을 통하여 모든 것을 다 한 보따리에 싸가지고 표현을 할 때 가장 좋은 표현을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모든 말씀과 행함의 사역은 결국 무엇이냐? 하나님을 보여주시고자 하신 사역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께서 바로 이 사역을 감당하실 때, 그리스도로서 감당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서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께서 그리스도임을 알게 하시고 또 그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을 잘 드러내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참여할 수 있도록, 온전한 삶 가운데 참여할 수 있도록, 영생을 맛볼 수 있도록 하는 사역이 바로 그리스도의 사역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사역이 하나님을 온전히 드러내 보여주시는 이 사역이 바로 영광스러운 사역이고 그것이 나의 영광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을 보고 있는 세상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온전한 바로 이 영생의 사역을 감당하는 그런 증인들로 살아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 15절 그리고 16절 상반절 말씀, 항상 우리가 준비하며 살아야 할 것을 고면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베드로전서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우리는 수많은 사람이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는 기회가 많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도 많고 성도님들도 많고 성경이 없는 곳이 없고 유튜브만 켜면은 얼마나 많은 교리와 설교가 있는지 모를 정도로 헤아릴 수 없는 그러한 홍수, 정보의 홍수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십시오. 그 많은 사람 그리고 그 많은 소식들을 통해 더 크고 더 강한 상처와 아픔과 비난과 조소를 하기 딱 좋은 상황 속에 그들이 노출되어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아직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합니다. 그들은 아직 영적인 경험을 갖고 있지 못합니다. 그들은 그들이 경험하는 세계 가운데에서 무너져 내리지 않기 위하여서 그 마음을 지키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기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갑자기 짠 하고 나타나셔서 그들을 어떻게 하면, 어떻게 변화시키면 좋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당장에 가장 먼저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 그들이 바라보는 사람들은 바로 옆에 있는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알고 있는 그리스도인을 통하여서 바로 또 그리스도인이 모인 교회와 모습들을 통하여서 실은 하나님을 발견하고 찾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7장 25절 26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적 기도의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참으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하나님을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귀한 사역을 실은 잘 감당해 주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이들이 나와 함께 사랑 가운데에서 이 사역을, 이 영생의 사역을 잘 감당하여 영광 가운데 머물러 있는 그러한 사람들로 이렇게 함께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중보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사역을 공유하고 있는 아주 존귀하고 대단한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역은 결국은 하나님을 보여주는 사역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을 정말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알게 해주는 사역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과 그리고 하나님 안에 함께 하나가 되어져 갈 수 있도록 돕는 사역이 바로 이 사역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인품과 사역과 영광을 공유하는 그러한 사람들로서 우리의 사귐과 어우러짐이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을 보여주는 귀한 작품으로 변화되어져 갈 수 있도록 힘쓰고 애써야 합니다. 이것은 첫 부분 예화에서 마치 각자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거울 조각들을 가지고 온 것처럼 이 거울 조각들이 각각에게는 불완전하고 또 쓸모없는 것처럼 남겨져 있다고 생각될지라도 예술가에 의하여, 하나님의 손길에 의하여, 성령에 의하여 아름다운 스테인드 글라스에 담긴 이 예수님의 형상처럼 우리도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과의 만남과 사랑과 교제가 바로 이렇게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그리워하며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자세와 태도 가운데에서 바로 이 성도의 사귐과 교제가 바로 하나님의 본질과 속성을 드러내는 그러한 과정이라는 것을 통하여서 노력함으로, 그렇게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사람들에게 실은 가장 좋은 하나님의 얼굴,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언젠가 우리 각각은 자신의 사역에 대해 설명해야 할 날을 맞이해야 할 때 하나님 앞에 서서 그때 우리 모두는 제가 이 땅에서 당신을 영광스럽게 하였습니다. 당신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역을 정말 최선을 다하여 이룸으로써 땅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하셨던 이 예수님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주님의 기도 속에 있음을 늘 잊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영광을 오늘 또 우리의 삶을 통하여 드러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세상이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온전한 사랑과 복음을 듣는 하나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14장으로.